드디어 K-Art N F 스토어가 오픈됐습니다. 안녕하세요. Meta Jergory입니다. 재미난 소식이 있어 들고 왔습니다. 코어닥스가 K-Art N F 스토어 밸류앤을 오픈했습니다. 보시는 이 사이트가 지금 ValueN 사이트인데요. 밸류앤은 대한민국에서 공인한 명장의 작품을 엔에프티로 발행, 판매하는 실물 연계 NFT store입니다. 코어닥스는 밸류앤은 단 하나의 작품, 단 하나의 엔에프티를 소유할 수 있다는 점에서 희소성을 갖는다며 국가가 인정한 명장의 작품을 엄격하게 선발하고 검증해 신뢰성을 끌어올렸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완전한 실물 연계 시스템을 구축해 지적재산권 침해, 소유권 분쟁 같은 문제를 원천 차단했다며 구매자는 용도에 맞게 실생활에서 해당 작품을 직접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